한울건설은 류지석, 방성윤, 박석환, 안정훈 선수고요. 아프리카 프릭스, 김동우, 노승준, 이강호, 김동현 선수입니다. 한울건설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방성윤 빠른 돌파. 한울건설의 공격, 박석환. 아, 비하인드 백패스!
아유, 네네.
인사이드 마무리.
야, 환상적인 심쇼타임 농구 나왔죠?
아, 조금 전 박석환 선수의 이 패스는 엄청났네요.
예.
그리고 돌파.
아, 네네.
아프리카 프릭스의 공격. 아, 완전히 따돌렸어요. 그리고 스텝 백 김동우 정확합니다.
야, 엄- 아, 지금 스텝 백은 정말 엄청났습니다.
김동우. 김동현 던지지 않습니다. 이강호를 봤어요. 이강호 돌파하면서 왼손 레이업 일 득점.
예. 결국에는 동점입니다.
십일 대 십일. 남은 시간 사 분 삼십오 초. 김동우 완전히 따돌렸어요. 왼손 레이업.
야, 네네.
한울건설의 공격. 점수는 넉 점 차. 방성윤을 봅니다. 방성윤 인사이드 골밑 일 득점.
예, 좀 잘 줬죠?
네. 김동우, 방성윤의 타이트한 수비 따돌렸고요. 던지지 못합니다.
야, 방성윤 수비 좋은데요?
아, 김동우 라인 밟았습니다.
와, 라인 밟았네요.
일 득점.
네. 자, 지금 한울건설의 기회가 어 왔어요.
완전히 비었습니다. 박석환, 박석환 정확합니다.
오, 들어갑니다.
박석환.
자, 한 점 차가 됐어요.
이렇게 되면 한울건설도 셧아웃 사정권인데요. 골밑 셧아웃 아프리카 프릭스.
야.
일 라운드에서 이 연승을 가져갔던 한울건설이 오늘 이 패를 떠안았고요.